오시는님, 가을이 그냥 오는가? 아니다. 봄에 핀 꽃길을 지나 여름 장마와 빗길을 거쳐 가을이 우리에게 그렇게 당도한다. 가을이 그냥 오는가? 아니다. 봄바람에 꽃향기를 적시고 여름 무더위 속을 지나서 우리에게 가을이 그렇게 당도한다. 가을이 그냥 오는가? 아니다. 꽃잎 속에 매운 눈물이 영글어 알알이 맺힐 때 가을은 우리에게 그렇게 당도한다. 그렇게 그리워하는 님도 지금 어디 맺힘 오고 있을 것이다. 안개 낀 그리움 속을 하롱하롱 두 손을 흔들면서 코스모스처럼 그렇게 오고 있을 것이다. 来られる我が君。秋はただやってくるのか、そうじゃない。春咲いた花道をよぎって、夏の梅雨の濡れ道を渡って。
영어?
그런 거 하면 시원스도 가면 좀 그런 거 하려나?
글쎄.
너는 어떻게
영어? 따로 뭐 한 건 없어.
そんなに忍んでいる我が君も今どこいらか来ているだろう。薄くかすんだ恋しさの中をへらへら手を振りながらコスモスのようにそう来ているだろう。 오래 그리움. 과거 미지의 시간에 내 가슴에 싹 하나 틔워놓고 간 사람. 그 기억도 없는데 꽃이 되었네. 그리움이 되었네. 여기저기 꽃은 지고 향기만 날리는 하늘을 보면 그리운 사람이 더욱 그리워집니다. 푸른 오월이 되면 봄바람이 불듯이 또 그렇게 생각나는 사람. 언제 어느 생에 다시 만나면 이별 없는 하늘 밖 세상에서 우리 함께 아름다운 저녁별이 됩시다. ごがつの恋しさ。過去の見知らぬ時間に我が胸に一粒芽生えて去り行った人。思い出もないのに花が咲いたね。懐かしになったね。あちこち野バラのように咲いてる懐かしさ。すがすがしい人は止まったところさえきれいなのに、離れたところに香りだけ残されています。花は散って香りばかり漂う空を眺めると懐かしい人がもっと懐かしくなります。青いごがつになると春風が漂うように、まだそう思われる人いつあるせいで、まだ叶うならば別れのない天の外よで、我らともに美しい憂鬱になりましょう。먼 발치에서 먼 발치에서 항상 그대를 바라보네. 감히 올라갈 수 없는 나무라야 참 나무지. 산은 오를 수 없는 산이 신령하고 강은 건널 수 없는 강이 묘한 것이니라. 손을 뻗어서 잡을 수 없는 곳에 그대가 있어 나는 그대를 사랑하노라. 발을 뻗어서 만날 수 없는 곳에 그대가 있어 나는 그대를 사랑하노라. 산이 높아서 오를 수 없고 강이 깊어서 건널 수 없는 곳이 꼭 그대의 깊은 마음속과 같습니다. 遠目で遠目からいつもそなたを眺めるね。あえて上がれない木こそ誠の木だぞ。山は登れない山が荒み玉で、川は渡れない川が奇妙なんだろう。手を伸ばしてつかめないところにそなたがいて、俺はあなたを愛してるぞ。足を伸ばして会えないところにそなたがいて、俺はそなたを愛してるぞ。山が高くて登れなく、川が深くて渡れないことが、まるでそなたの深い奥底のようです。
구름 따라 가평 그렇게 흐르더이다. 구름 따라 바람 타고 행복골 넘나드는 가평의 추상. 허, 이제 와서 뒤돌아보니 넘쳐나던 강물도 가을은 못 이기고 물고기 어디로 숨었는지 먼 산을 치올려 보는데 소슬한 바람은 홍엽에 아양부리며 청솔밭으로 숨어드네. 너는 너대로 살아라 면서. 雲伝い가평そんなに流れるんだな。雲伝い風に乗って遠く谷行き来する가평の追走。ほう、今さら振り向きながら青れた川道も秋は勝てず魚どこに隠れたのか。遠い山を見上げるのに、うっすら寒い風は紅葉に媚びへつらいながら青松畑に忍び込むね。お前はお前なりに生きよと言いながら。